네, 우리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자, 지금부터 신랑 김상규 군과 신부 김현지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신랑 신부님을 대신해서요, 이렇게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사회자를 주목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요, 우리 신랑 신부님과 조금 특별한 인연으로 이렇게 영광스럽게 사회를 보게 된 현재 뮤지컬 배우이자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인 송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같은 날 아끼지 마셔야 될 게 있죠. 뭐가 있을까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박수와 환호성을 아끼시면 안 되는데요. 우리 다 같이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치신 거에 2배, 3배, 4배 이상의 박수를 우리 신랑 신부님과 양가의 부모님께 계속해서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상규 군과 신부 김현지 양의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순서로는요, 우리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요, 뒤쪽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어머님들께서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계십니다. 많이 떨리실 수도 있으니까요, 입장하실 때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